안녕하세요, 행차입니다. 오늘은 레토르트 삼계탕을 해 먹어볼 거예요. 이거 한번 끓여 먹어볼 거예요. 우선 이게 데피면 된대요. 안에 보니까 뭐 닭이랑 쌀, 찹쌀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끓는 물에다가 담가 놓습니다. 얘는 그냥 뭐 해줄 거 없이 기다리기만 하면 돼서 굉장히 편리하네요. 자, 잘 끓고 있습니다. 한 40분 정도 지났고 이걸 이제 옮겨 담아 볼게요. 우선 국물부터 한번 먼저 떠먹어 볼게요. 아, 간이 잘 돼 있어요. 따로 소금 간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간 잘 돼 있고 다리도 이렇게 잘 포개놨어요. 다리가 되게 잘 포개져 있죠. <laughs> 다리 먼저 뜯어보겠습니다. 이 안에 찹쌀도 들어가 있어요. 찹쌀도 들어가 있어요. 국물에 다 풀어서 봉. 근데 저게 죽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배가 빨리 꺼지네요. 그래서 불닭까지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. 면부터 먼저 삶아줄게요. 그리고 치즈랑 피자 치즈도 준비해줍니다. 라면이 대충 어느 정도 다 익었죠? 물을 버리고 좀 작작하게 남겨둔 뒤 치즈 까고 스프 넣고 다시 비벼줍니다.
한번 먹어볼게요. 솔직히 치즈를 너무 많이 넣어서 치즈 맛밖에 안 나요. 자, 이제 필살기 숟가락 쓸 때예요. 이거 빡빡 긁어 먹으면 거의 누룽지 수준이에요. 잘 긁으면 한 숟가락 정도 나와요. 이거 냄비 빵꾸 나겠다. 짠. 어쨌든 둘 다 맛있네요.